자, 첫 번째는 비움입니다. 두 번째 크리스마스의 정신은 낮춤이에요. 낮춤. 여러분, 사도 바울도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당시 최고의 스펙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얼마나 교만했는지 몰라요. 자기가 최고다. 자기만큼 많이 배운 사람이 없다. 내가 생각한 것이 맞다. 그러면서 틀린 사람들은 다 잡아 죽이려고 쫓아다녔던 사람이 이 바울이었어요. 근데 바울이 예수님 만나고 달라지는 거예요. 자기의 모든 스펙을 똥처럼 여겼다 그래요. 배설물로 여겼다 그래요. 그러면서 나는 죄수 중에 괴수다. 그렇게까지 자기가 낮아집니다. 자, 이렇게 낮아지니까 무엇이 생깁니까? 거기에서요, 만족이 생기는 거예요. 만족하니까 기쁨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불만족하니까 자꾸 화가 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오늘 빌립보서에 보면 빌립보서 1장서부터 쭉 기뻐하라, 기뻐하라, 기쁘다, 기쁘다 하면서 쓴 다음에 4장 11절 보면요, 거기서 그가 그런 말을 해요. 어떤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배부르거나 배고프거나 많이 갖거나 조금 갖거나 그냥 자족한다, 만족한다. 그런 것, 물건들 많이 있는 것, 아니면 내가 사람들이 어떻게 나를 알아주는 그런 것이 나에게 조금 더 나에게 영향력을 끼치지 못한다. 나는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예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 얼마나 좋아요. 만족하니까 기쁜 거예요. 이것이 그가 감옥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었던 그 원칙적인 그 원리예요, 원리. 여러분, 우리가요, 이렇게 자신을 비우고 낮출 때 우리에게 임하는 은혜가 있죠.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채워주세요. 무엇을 채워주신 줄 아세요? 하나님 자신을 채워주세요. 그것을 우리가 다른 말로 하나님의 임재라 그래요. 하나님의 임재. 욕심이 떠나고 교만이 떠나고 그런 자리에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부속으로 따라오는 것이 하늘나라의 기쁨이고 하늘나라의 평안이에요. 이것이 성탄의 기쁨이고 성탄의 평안이에요. 여러분, 이번 성탄절은요, 우리 모두가 참으로 어려움 가운데서 맞는 성탄절입니다. 어려운 형편에서 맞이하는 이 성탄절. 그러나 이 어려움이 우리를 더 겸손한 사람으로 만든다면은, 이 어려움 때문에 우리가 우리 속에 있었던 욕심을 비우고 우리의 명예도 비우고 우리의 자존심도 비운 채 이 성탄절을 만든다면요, 이 성탄절은요, 정말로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성탄절이 될 거예요. 정말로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한없이 낮추셔서 우리에게 있는 곳에 이 땅에 임하신 예수님처럼 정말 우리도 낮아져서 주님 맞이하고 우리 마음이 주님으로 가득 채워져서, 주님, 저는 행복해요. 아니, 주님 한 분만으로 좋아요. 뭐 세상에서 가진 거 별로 없고요. 뭐 그렇게 건강하지도 못하고요. 정말로 세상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는 사람 아무도 없어도 저는 그래도 주님 괜찮아요. 주님, 나 주님 한 분만으로 좋아요.
주님 예배드리고 주님 그냥 말씀 읽고 주님과 대화하는 기도하고 이걸로 만족해요. 그럴 때 바로 그것이야말로 성탄을 진정으로 성탄의 축복을 아는 사람들의 모습이라 하는 것입니다. 정말 이번 성탄절 2000년 전 베들레헴에 아기 예수가 태어났다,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임하셨다. 아기 예수님 다 비우고 낮아지신 예수님께서 임하셨다. 내가 그 임재 속으로 들어가면서 주님, 나도 낮아지겠습니다. 나도 비우겠습니다. 나도 그러한 모습으로 이제부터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앞에 이런 고백으로서 오늘 성탄절을 맞이하는, 그래서 주님의 하늘나라의 평안과 기쁨을 만끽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